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주님의 높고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내 영혼이 감사하네, 감사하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감사하네. 한 번 더 고백합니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아멘 기뻐하네, 기뻐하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기뻐하네. 내 영혼이, 내 영혼이 기뻐합니다. 기뻐하네. 내 영혼이, 내 영혼이 감사하네, 감사하네. 한 번 더 고백할게요. 내 영혼이 찬양하네, 찬양하네. 할렐루야. 우리 주님께 감사의 박수 올려드리기 원합니다. 찬양을 받으신 주님, 높임을 받으시옵소서. 할렐루야. 찬양받기에 합당하신 주님, 우리가 감사함으로 예배를 드리며 나아갑니다. 모든 천하 만물이 이날에도 주님께서 주신 새날을 기뻐하며 주님이 부어주신 주권과 질서에 순종하며 주님을 경배하며 나아갑니다. 하나님, 자녀된 우리들도 주님의 말씀 앞에 온전한 질서를 회복하며 자녀됨의 권세로서 온 땅과 우리가 속한 교회와 공동체와 가족들과 지체들을 축복하며 주님의 말씀이 회복되는 곳에서 일어나는 진정한 부흥과 주님의 사랑과 은혜를 경험하며 나아가기를 원하오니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보이지 않는 곳에서 수고하는 모든 지체들과 하나님의 예배를 사모하며 주의 전을 사모하여 나아오기를 기뻐하는 자들을 주님 위로하여 주시고 곳곳에서 영상으로 예배드리는 자들에게도 함께하여 주사 주님의 임재하시는 거룩한 성소와 구별된 성전의 아름다움이 우리의 가정과 개인의 삶에서 온전히 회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다시 한번 하나님께 감사의 박수 올려드릴까요? 아, 주님 감사합니다. 아멘. 오늘 본문은 시편의 마지막 장인 150편 말씀입니다. 요즘 우리가 함께 시편 쓰기를 하고 있는데요. 큐티 본문에 맞추어서 시편을 쓰고 계시던 분들은 내일부터 1편을 쓰시면 됩니다. 혹시 아직 시작하지 못하신 분들이나 쓰다가 멈추게 되신 분들 계시다면 용기 내서 다시 한번 도전해 보실 수 있길 축복합니다. 오늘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함께 보도록 하시겠습니다. 오늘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150편 1절에서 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은 그리 길지 않은 관계로 저와 여러분이 함께 목소리 높여 한 목소리로 봉독하도록 하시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할렐루야. 그의 성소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며 그의 권능의 궁창에서 그를 찬양할지어다. 그의 능하신 행동을 찬양하며 그의 지극히 위대하심을 따라 찬양할지어다. 나팔 소리로 찬양하며 비파와 수금으로 찬양할지어다. 소고치며 춤추어 찬양하며 현악과 퉁소로 찬양할지어다. 큰 소리 나는 제금으로 찬양하며 높은 소리 나는 제금으로 찬양할지어다. 호흡이 있는 자마다 여호와를 찬양할지어다. 할렐루야. 아멘. 구약에서 시편은 총 5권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유대인들에게 모세 오경에 버금가는 시편 5권이라고 하는데요. 그 중에서도 한 주간 함께 묵상해온 이 마지막 5편은 할렐루야로 시작해서 할렐루야로 마칩니다. 그리고 이 150편에 이르러서는 그동안 시편 기자들이 흔히 사용해온 뭐뭐하기 때문에 뭐뭐함으로 같은 부연 설명 없이 오직 찬양하라는 명령으로 시작하여 찬양하며 찬양할지어다, 찬양하며 찬양할지어다, 찬양하며 찬양할지어다. 이 찬양하라는 명령을 무려 10번이나 반복하고 또다시 할렐루 할렐루야로 마칩니다.
직접적인 하나님의 계시의 말씀이나 역사의 기록이 아닌 어쩌면 한낱 인생일 뿐인 사람들의 고백인 이 시편이 왜 이렇게까지 성경에서 무려 150편에 이르도록 많은 부분을 차지하고 있을까요? 요즘 같은 온라인 시대에 공급자가 제공한 상세한 설명 이상으로 꼭 확인하게 되는 것이 정직하고 믿을 만한 실제 결과물을 경험해 본 사람들이 직접 기록한 별 5개짜리 후기가 될 수 있듯이 최고의 극찬이 담긴 믿을 만한 후기는 시간이 지나면서 도리어 공급자가 제공하는 중요한 페이지에 설명이 필요 없는 확실한 증거로 등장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인지 모세 오경이나 율법에 대해서는 잘 모르시는 분들도 시편 23편이나 이런 할렐루야 시나 노래들을 상당히 임팩트 있게 기억하고 계신 분들이 많은데요. 신약에서도 구약의 말씀을 인용할 때 시편을 많이 사용했습니다. 그동안 수많은 시편들에서 환난 중에 힘과 노래가 되신 여호와, 원수의 목전에서도 말씀대로 부르짖을 때 신실하게 구원의 역사를 이루어 가신 여호와, 만물을 창조하시고 지금도 가장 선하고 완전하게 온 우주를 주관하고 계시는 여호와, 이 하나님에 대한 별 5개짜리 칭찬을 능가하는 놀라운 칭송과 찬양이 쌓이고 쌓여서 오늘의 시편 기자는 마치 더 이상 다른 말이 필요 없다는 듯이 최고의 극찬인 할렐루 할렐루야를 반복하며 이어져 온 5권의 시편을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우리 함께 오늘 본문의 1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시겠습니다. 함께 읽을게요. 시작. 할렐루야, 그의 성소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며 그의 권능의 궁창에서 그를 찬양할지어다. 아멘. 먼저 시편 기자는 우리가 찬양할 장소에 대해서 언급하고 있습니다. 성소는 말 그대로 거룩한 장소입니다. 거룩하신 하나님께서 거하시는 곳이지요. 죄인인 우리는 감히 나아갈 수 없는 자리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만나주시려고 따로 떼어 구별한 성막이나 성전을 지으라고 말씀하셨는데, 그 이전에 모세를 부르실 때, 그리고 홍해를 가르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건너게 하실 때 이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경험되어졌던 거룩한 땅입니다. 하나님께서 임재하시고 한 사람을 택하여 부르시며 내가 이스라엘의 부르짖음과 고통을 들었고 보았으며 응답하시겠다고 말씀하신 자리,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을 그의 백성다운 자리로 초대하시며 사랑과 연합의 관계를 회복하는 만남의 자리입니다.
그때는 떨기나무의 불을 보고도 성소의 등불이 밝혀져도 아무나 가까이 나아갈 수 없었지만 예수님께서 우리 죄를 대속하시고 약속하신 성령이 불같이 각 사람에게 임하여 이제는 우리가 성령이 거하시는 몸된 성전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구별된 예배당에서 드리는 성도의 모임과 더불어서 우리 개인의 삶에서도 이제는 주님께서 우리를 말씀 앞으로 초청하시는 모든 자리와 우리가 우리 안에 내주하시는 성령께서 깨닫게 하시는 말씀을 받아들이고 주님의 임재를 초청하는 모든 자리가 거룩하게 구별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권능의 궁창은 어디일까요? 성경에서는 이 궁창이라는 단어가 창세기 1장에서 처음 등장하는데요. 우리 함께 창세기 1장 6절과 15절의 말씀도 함께 읽어보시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이르시되 물 가운데에 궁창이 있어 물과 물로 나뉘라 하시고 또 광명체들이 하늘의 궁창에 있어 땅을 비추라 하시니 그대로 되니라. 아멘. <clears throat> 성소도 거룩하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나 주시려고 구별하신 공간이었지만 성소가 있기 이전에, 성소가 따로 구별될 필요가 없이 죄가 들어오기 이전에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거하시려고 친히 준비하시고 구별하신 공간은 정말 놀라웠습니다. 한 스페이스, 공간을 펴시고 해와 달과 별들을 그 궁창에 두셨습니다. 우리는 감히 다다를 수 없는 우주적인 통치와 공간의 개념 같지만 하나님의 창조하신 권능의 궁창에서 빛나는 빛들이 이날에도 창조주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하며 온 땅을 비추기 위하여 존재하듯이 하나님의 창조의 빛이 마치 은혜의 빛과 같이 비추고 있는 이 온 땅에서 우리는 마땅히 하나님을 인정하고 찬양해야 하는 것입니다. 시편 기자는 이러한 하나님을 계속해서 찬양하라고 선포하고 있는데요. 2절 말씀 함께 읽어보시겠습니다. 시작. 그의 능하신 행동을 찬양하며 그의 지극히 위대하심을 따라 찬양할지어다. 아멘. 만물을 통치하시며 창조하신 만유의 구원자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찬양하며 그의 능하신 행동을 찬양하라고 기록하고 있는데요. 이때 능하다는 것은 그야말로 힘과 능력, 권능과 권세입니다. 특별히 어떤 싸움이나 전쟁에서 이기는 강력한 힘과 같은데요. 우리의 인생이 전쟁과도 같다고 느껴보신 적 있으십니까? 사실 우리가 느끼지 못해도 하나님을 따르고 살려는 우리들에게조차 말씀을 대적하여 진리를 거부하게 하는 교만과 거짓으로 끊임없이 사단이 우리를 속이며 공격하지요.
하나님께서 유업으로 주시겠다고 약속하신 영원한 생명의 나라가 아닌 결국은 사망으로 끌고 가려는 영적 전쟁과 같습니다. 여기에서 죄와 사망의 포로가 되면 살아있는 것 같으나 생기가 없고 그야말로 인생이 죽을 맛입니다. 시편은 처음 1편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는 복 있는 사람으로 시작됩니다. 하지만 전쟁과도 같은 인생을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며 살기란 정말 쉽지 않은데요. 이미 충분히 앞선 시편들에서 시편 기자들은 복 있는 삶으로 열매를 맺기 위한 수많은 인생의 싸움들 속에서 우리가 전능하신 말씀이신 하나님께로 나아가 주님의 말씀을 붙잡고 부르짖으며 주를 높일 때 주께서 어떻게 교만한 자와 악인을 멸하시고 죽이려고 공격하는 대적과 원수들을 흩으시며 누구도 피할 수 없는 그의 공의로운 심판과 진노 앞에서 우리를 어떻게 살리셨는지 그 위대하심과 능하심을 계속해서 찬양하며 증거했습니다. 인생의 억울한 탄식과 환난 중에도 우리의 노래가 되시며 실패와 좌절 속에서도 우리를 인도하시고 우리의 간구를 들으시며 응답하시고 돌아보시며 우리가 말씀하시는 주님 앞에서 겸손하고 정직하게 행할 때 우리의 영원한 생명과 기쁨이 되시는 위대하신 주님, 우리의 방패와 피난처가 되시고 치유하시며 용서하시며 자유케 하시는 은혜와 긍휼이 구원과 사랑의 놀라우신 능력의 주님을 우리는 마땅히 힘을 다해 찬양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제 시편 기자는 우리가 마땅히 찬양해야 할 모든 공간과 하나님의 위대하심과 능하심에 이어 우리가 무엇으로 찬양할 것인가를 3절에서 5절까지 기록하고 있는데요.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나팔소리로 찬양하며 비파와 수금으로 찬양할지어다. 소고치며 춤추며 찬양하며 현악과 퉁소로 찬양할지어다. 큰 소리나는 제금으로 찬양하며 높은 소리나는 제금으로 찬양할지어다. 아멘. 아마 당시에 존재하는 거의 모든 종류의 관악기, 현악기, 타악기들이 나열된 것 같습니다. 구약시대에는 전문적으로 하나님 앞에서 예배하는 레위인들이 있었지요. 이들은 모두 노래와 악기에 익숙하게 훈련된 자들이었습니다. 오늘날에도 찬양대가 있기는 한데요. 우리가 앞서 나눈 것처럼 이 시편 150편에서는 할랄이라는 동사를 반복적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찬양을 표현하는 단어들이 등장할 때 악기를 연주하거나 춤을 추거나 인도자들에게 쓰이는 히브리어 동사들이 다양하게 있음에도 불구하고 시편 150편에서는 할랄의 명령형만을 사용하고 있는데요. 이것은 마치 정교화된 박자에 맞추어 쿵짝 쿵짝 하는 연주를 넘어선 주체할 수 없는 빛을 뿜어내듯이 낼 수 있는 모든 소리와 표현할 수 있는 모든 것으로 조금은 우스꽝스러워 보일 정도로 열광적으로 찬양하라는 것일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이 말씀을 받은 우리가 적용해 볼 수 있는 것은 지금 우리의 손에 있는 바로 그것, 혹은 우리의 목소리, 몸짓, 마음 깊은 곳에서 터져나오는 한마디 할렐루야, 주님을 찬양합니다. 이 고백으로라도 우리가 만난 하나님을 높여드리는 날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런데 때론 우리 손에 정말 아무것도 보이지 않을 때가 있지요. 마음도 텅 빈 것 같고 춤은커녕 손을 들 힘조차 없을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이 시편 기자는 그렇다면 과연 누가 찬양하는 것인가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 마지막 절을 한 목소리로 함께 읽어보도록 하시겠습니다. 시작. 호흡이 있는 자마다 여호와를 찬양할지어다. 할렐루야. 아멘. 우리 몇 명 이곳에 모인 분들은 소수이지만 그래도 조금 목소리 높여서 한번 6절을 함께 선포해 보실까요? 한 번만 더 읽어볼게요. 시작. 호흡이 있는 자마다 여호와를 찬양할지어다. 할렐루야. 아멘. 시편 기자는 찬양할 수 있는 우리의 자격을 눈에 보이는 무언가에 두고 있지 않습니다. 호흡이 있는 자마다 여호와를 찬양할지어다 라고 선포하고 있는데요. 이 표현대로라면 찬양은 하나님께 생명을 부여받은 모든 피조물들의 합당한 의무인 것입니다. 여기서 호흡을 뜻하는 단어는 창세기 2장 7절에서 가장 먼저 볼 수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께서 사람을 지으시고 불어넣으신 생기, 곧 하나님께로부터 온 생명을 의미하는데요. 이 생명을 직접 받은 인간조차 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어지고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거하시려고 펼쳐놓으신 창조의 공간을 죄악으로 가득하게 하고 하나님께서 물로 심판하사 그 안에서 호흡하는 모든 것들을 쓸어버리시기까지 회개하지 않았지만 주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믿음으로 방주에 들어간 생명들을 살리셨습니다.
그 사랑과 언약은 구원의 방주가 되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시기까지 이르렀고, 누구든지 예수님을 믿고 영접하면 그 안에서 영원한 생명과 구원을 얻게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하나님께로부터 온 생명으로 잘 호흡하고 있는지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하나님의 생명으로 호흡하는 자의 열매가 바로 찬양인 것입니다. 그리고 그 찬양에 있어서 가장 처음 나타나는 열매와도 같은 것이 감사입니다. 감사함으로 하나님과의 관계의 회복의 문이 열리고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데, 그 영화로움은 하나님의 영광과 생명의 빛을 부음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회복되는 하나님의 형상이요, 주께서 친히 그분의 권능으로 우리를 자녀 삼으시고 생명을 허락해 주셨음이 믿어지고 자연스럽게 깨달아지면서 우리 삶에서 나타나는 변화된 태도와 모습의 열매가 바로 범사에 감사함으로 호흡하며 찬양하는 삶인 것입니다. 이때 우리가 기억하기 원하는 것은 우리의 호흡이 우리의 노력으로 얻어진 것이 아니듯이 우리가 건강하게 호흡하기 위해서는 우리도 모르게 다른 것들로 호흡장애가 일어나지 않도록 날마다 하나님께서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부어주시는 거룩한 성령의 생기를 공급받으며 호흡하고 살아내야 할 것입니다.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하심으로 된 것이라고 디모데후서 3장 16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하나님의 감동하심, 즉 영감을 불어넣어 주신 의미에는 하나님의 호흡, 주님의 숨결이라는 뜻이 담겨 있다고 해요. 그래서 우리의 삶에서 감사도 나오지 않고 찬양도 나오지 않는 숨이 막힐 것 같은 순간이 올 때에 우리는 다른 노력이 아닌 하나님의 말씀 앞으로 나아가서 다시금 전능자의 숨결을 받고 참으로 복 있는 자의 인생에서 흘러나오는 진리의 노래로 살아나야 할 것입니다. 그 노래가 살아있는 사람 살리는 교회가 되길 바랍니다. 전능자의 숨결이 담긴 진리로 온전히 살아나는 우리 교회와 성도님들의 삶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며 나아갈 때에 먼저 교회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함께 기도하며 나아갈 때 주님을 만나야 하는 자들이 주님을 발견할 수 있도록 하나님 그 성령의 불과 하나님의 등불을 밝힐 수 있는 그러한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우리 자신을 위해서도 기도하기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로 더욱 살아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살고 싶어 하면서 말씀 앞에 나아가지 못했던 우리의 걸음을 돌이켜 이 시간 회개하며 나아가오니 우리가 붙잡으려 했던 헛된 신들과 우상을 버리고 하나님 앞에 주님의 말씀으로 다시금 하나님으로 호흡하는 저희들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이 시간 함께 우리에게 허락하신 교회와 우리의 삶과 또 생각나게 하시는 주님의 숨결이 필요한 모든 자들을 주님께 올려드리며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시겠습니다. 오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이날에 주님께서 새날을 주셨고 여전히 궁창의 빛들로 주님의 영광을 선포하며 주님의 지으심을 찬양하게 하셨는데, 하나님, 우리들은 주님의 권세를 받은 자녀들은 하나님 이 만물을 다스림에 익숙치 않으며 하나님 주님이 주신 자녀됨의 권세와 주님 나라의 유업보다 하나님 한낱 썩어질 우리의 유익과 우리의 어떠함을 위하여 인생을 허비하며 살아갈 때가 많습니다. 하나님, 주님을 바라볼 수 없었던 눈을 들어 이날에 주님을 바라볼 수 있는 은혜가 부어지기를 간구하오니 주님 함께하여 주시고 이 시간 말씀 앞에 나온 귀한 성도님들의 삶을 위로하여 주시고 영상으로 주님의 말씀 앞에 정말 사모함을 가지고 귀를 기울이는 모든 성도들 가운데 주님 함께하시며 주님의 은혜를 부어 주시옵소서. 나라와 열방과 교회와 주님의 귀한 영혼들을 위해서 중보하며 섬기는 귀한 영혼들 가운데 하나님 은혜가 임하는 복된 날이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거룩한 주의 날을 맞이하며 한 주간을 수고하고 애쓴 귀한 지체들 가운데 하나님 주님의 힘과 회복이 임하며 주님의 평강과 주의 날을 향한 거룩한 사모함이 불같이 일어나는 거룩한 날이 될 수 있도록 주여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를 만져주시고 우리 교회와 함께하여 주시고 전능자의 숨결이 살아있으며 전능자의 숨결을 전할 수 있는 복되고 아름다운 진정 사람 살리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이름을 높여드립니다. 주님 온전히 임하시옵소서. 주여, 주의 전을 사모하여 나온 귀한 자들 가운데 복의 복을 부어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 공동체와 교회 가운데 주님 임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이름을 찬양합니다.
호흡 있는 모든 자마다 여호와를 찬양할지어다. 할렐루 할렐루야. 주님의 이름을 높여드립니다. 하나님, 이날에 우리가 말로 다 표현할 수 없고 우리의 무엇을 드린들 다 갚을 길 없는 주님의 은혜 앞에 우리의 연약함이 아닌 주님의 위대하심을 신뢰하며 나와 두 손을 들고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하나님, 우리 마음에 붙잡으려 했던 모든 것들을 내려놓고 우리 심령의 모든 손과 우리 심령의 모든 행위들이 하나님 주님 앞에 온전히 펼쳐져서 하나님을 향한 깨끗한 그릇으로 빚어지게 하여 주시고, 우리가 붙잡으려 했던 모든 것들 안에서 하나님 진정 우리가 말씀을 먼저 붙잡고 주님의 이름으로 주님의 위대하심과 주님의 능하심을 경험하고 찬양하며 승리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찬양하는 이 자리에서 이미 승리가 도래하였고, 우리가 간구하는 모든 기도와 우리가 소망하는 모든 주님이 허락하신 비전과 놀라운 유업의 문이 열린 줄 믿사오니 주님 함께 하시며 교회된 우리의 간구와 예배를 받아 주시옵소서. 하나님, 내일은 주의 날입니다. 교회를 통해서 선포되어지는 모든 말씀들 가운데 주님 함께하여 주시고, 특별히 시편을 쓰고 있는 귀한 지체들 가운데 하나님, 우리가 말로 다 표현할 수 없고 삶으로 다 표현할 수 없는 부분을 손으로 기록하며 다른 것을 붙잡지 않고 우리가 말씀을 새기며 나아갈 때에 그 말씀이 심령에 새겨질 수 있는 은혜를 부어주시고, 우리 다음 세대들 가운데 기름 부어주사 지금은 다 이해가 되지 않지만 그들의 심령에 새겨진 주의 말씀이 언젠가 그들의 인생 가운데 거치는 돌을 제하며 주님의 길을 평탄케 하는 놀라운 승리의 자리에서 거룩한 다윗의 물맷돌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이날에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붙잡을 것이 없는 가운데 우리의 손 가운데 말씀을 붙잡고 말씀이 새겨진 작은 것이라도 우리가 새기며 하나님 나아갈 수 있는 은혜를 부어주시고, 말씀을 붙잡는 심령 가운데 기억하고자 새기며 애쓰는 자들 가운데 하나님 진정 주님의 말씀이 새겨지는 우리가 거룩한 그리스도의 편지가 되고 그리스도의 향기가 되는 아름다운 진정한 부흥이 우리 교회와 우리의 삶 가운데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행하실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로 마무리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